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의 경제 캡틴 문병일입니다. 자, 2020 9월 평가원 경제. 자, 본격적인 해설 강의에 앞서서 전반적으로 실험이 어땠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식으로 마지막까지 좀 대비를 해야 될지 좀 총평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을 그렇게 많이 좀 할애하지는 않을 거고요. 여러분 좀 이제 좀 마음도 급하고 그러실 테니까 선생님 간단간단하게 빨리빨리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여러분 제일 궁금해하시는 출제 경향입니다. 자, 출제 경향은 두 가지만 좀 말씀드릴게요. 작년 수능에 비해 작년 9월 평가원에 비해서는 약간 좀 평이했다. 그래서 근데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작년 평가원과 또는 작년 평가원이나 9월 그리고 수능에 비해서는 약간 평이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수능이 만약에 이 정도 난이도로 출제되지 않습니다. 수능은 여기보다 조금 더 어렵게 출제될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일단 6월 평가원 시험이 끝난 이후에 평가원에서 어떤 발표를 했었냐면 6월 평가원 사회탐구가 좀 어려웠다. 어려웠다. 그래서 9월은 좀 쉽게 출제하겠다 라고 했는데 실제로 경제 과목은 거기에 그 평가원의 지침에 입각해서 실제로 쉽게 출제가 됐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난이도로 수능까지 간다면 학생들이 앞으로 9월 이후에 수능까지 두 달 동안 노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학생들이 계속 이제 파이널 문제풀이하고 열심히 할 거기 때문에 요 난이도로 출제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이 난이도로 출제하면 그 두 달 동안 학생들이 진화하면 그 진화되는 속도를 평가원이 못 따라잡는 거예요. 따라서 9월 난이도보다는 이제 학생들 본격적 문제풀이 할 걸 염두에 두고 조금 어렵게 출제할 거고, 선생님들 그렇게 봐도 좀 어렵게 출제해도 등급컷은 거의 차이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6월과 9월 평가원의 그 가장 공통적인 특징은 교육청과 다른 게, 교육청은 고3 학생들만 시험을 보잖아요. 근데 6월, 9월은 N수생들이 들어오면서 실제로 어느 정도 등급의 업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선생님이 볼 때는 9월이지만 47 또는 만점까지도 봐요. 47에서 만점. 그래서 아마 47이 나올 것 같은데 어쩌면 만점까지도 나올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실수를 많이 안 하고 시간 압박이 없었다면 만점까지 나올 수 있고, 그게 아니면 한 47에서 결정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만큼 특별히 어려운 시험은 아니었고, 또 하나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게 이거잖아요. 우리 경제 과목은 등급 간의 격차가 커요. 등급 간의 격차가 다른 과목이랑 틀리게. 그래서 2등급 컷은 아마 44에서 3, 3에서 한 2 정도까지 떨어질 것 같고, 3등급은 한 36까지도 가능합니다. 37이나. 결국 30점대 중반대까지도 3등급 컷이 걸릴 수 있다는 거예요. 왜? 작년 수능도 그랬고요. 그래서 6월도 마찬가지였고, 그래서 출제 경향은 여러분이 시험을 이번에도 항상 이래도 선생님이 좀 작년 수능보다 평이했다고 그래도 실제로 원하는 점수가 나오고 만점 받은 학생들도 있겠지만 <clears throat> 생각보다 점수가 안 나온 학생들도 있죠. 하지만 다행이죠. 왜? 아직 시험이 2달이 남았어요. 평가원 아무리 잘 보면 뭐합니까? 수능 잘 봐야죠. 평가원 망쳐도 수능 잘 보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좀 여러분은 좀 더 자신이 어떤 식으로 공부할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시고 좀 더 전략적으로 접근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일단 뭐 점수까지 한번 예상 점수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자, 두 번째, 반드시 체크할 개념과 문항입니다. 결국 개념과 문항이 자, 세트로 한번 가는데 좀 여러분 시험지 꺼내서 한번 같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7번. 7번. 자, 이번 좀 평이하게 나왔지만 이 7번 문항에서 이 기회비용 문항은 합리적 선택과 관련된 이 기회비용 문항은 수능에 무조건 출제된다고 생각하시고 기출 또는 그 기출 이외의 다양한 문제들까지 많이 접해 보셔야 됩니다. 자, 그 두 번째 문항은요, 10번이죠. 자, 10번. 그래서 10번 문제 유형은 거의 뻔해요. 명목 GDP와 실질 GDP 비교하는 문항은 무조건 출제되고 항상 좀 단순한 문제는 실제로 지금 이번 9월 평가 10번처럼 출제가 되는데 결론은 뭐냐면 절대 실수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무조건 출제가 되는 유형이니까. 자, 그 다음에 13번 유형입니다. 자, 13번 유형이 수능 특강과 연계된 문제인데 원화 표시금액과 달러 표시금액 비교하면서 환율 변화를 물어보는 겁니다. 그리고 문제가 조금 어렵게 출제되면 수능에 또 나올 수가 있고요. 더 어렵게 출제되면 실제 계산까지, 환율을 도출하는 것까지, 상승했다면 얼마로, 하락했다면 얼마로. 그래서 요 13번 선생님 좀 강조를 할게요. 자, 왜냐하면 13번 문제가 수능 특강에도 있는 문제인데 비슷한 유형의 문제가 수능 완성에도 있습니다. 실전 모의고사에도 있고, 그리고 실제로 9월 평가에 연계가 됐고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13번 강조드리고 15번 교역이론이죠. 교역이론. 기존의 기출 유형인데도 불구하고 약간 변형을 시켜서 여러분 실제로 좀 약간 까다롭게 느꼈을 수도 있는 문제입니다. 까다롭게. 그래서 15번 문제 접근할 때 약간 시간이 걸렸으면 좀 여러분이 아마 좀 문제 푸는 데 있어서 좀 정답 찾기가 그렇게 쉽지만은 않았을 문제입니다. 그래서 교역 관련돼서 15번 결론은 뭐냐면 교역 파트는 어떤 문제, 예를 들어 비교의 문제가 나올지 수출국 수입국의 그래프 분석이 나올지 정확히 우리가 알 수 없어요. 둘 다 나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항상 다양한 유형의 문제들을 항상 여러분 접근해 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17번 문제죠. 자, 기본적으로 사회적 최적 수준과 시장 균형을 비교해서 일반적으로 외부 효과 문제로 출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도 좀 강조를 드리고, 마지막 문제는 20번이죠. 여러분 그래서 20번은 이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통 킬러 문항 하면 20번 문제잖아요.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어느 정도 시간이 많이 걸리는 문제였고, 그래서 여러분 20번 문제를 대비하는 방법은 따로 없어요. 20번 문항을 대비하는 방법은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이런 유형의 문제, 다양한 문제들을 많이 풀어보면서 여러분의 사고력을 확장시켜야 돼요. 사고력을. 그러면 자꾸 접해보다 보면, 이런 유형의 문제들을 자꾸 접해보다 보면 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하면서 접해보다 보면 두려움이 줄어드는 거고 절대 포기하는 문제가 안 되는 겁니다. 포기 안 해도 되는 문제예요. 아셨죠? 그래서 일단 좀 반드시 체크할 개념과 문항을 세트로 이렇게 정리를 드렸고요. 자, 이제 마지막 당부의 말씀입니다. 자, 그냥 한마디로 이겁니다. 이제는 파이널이다. 선생님이 항상 뭐 모의고사 해설 강의할 때도 또는 수능 특강 수능 완성에서도 일단 오리엔테이션에서 막 다양한 얘기를 했는데 이제는 다 필요 없는 거예요. 뭐가 필요한 거냐면 여러분 이제 개념 끝났어요. 여러분 개념 끝났고 수특수완 분석 됐죠? 단 수특수완 분석이 아직 안 됐다면 선생님의 말을 조금 더 여러분이 좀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로 말씀드릴 텐데 개념 끝났고 수특수완 끝났고 기출 분석이 끝난 친구들은 이제 말 그대로 마지막 파이널로 무조건 많은 문제를 푼다는 의미가 아니라 앞으로는 다양한 문제들을 시간을 재가면서 실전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실전 연습을. 그래서 만약에 아직 기출이 정리가 안 된 친구들은 기출을 좀 더 반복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 시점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 시점도 늦지 않았으니까 기출을 좀 더 반복하시고, 왜냐면 결국 수능 특강, 수능 완성의 문제들이 연계가 되면 결국 기출 유형으로 연계, 변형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근데 그러니까 기출을 좀 반복하시고, 근데 그게 아니라 나는 기출까지 끝났다. 그리고 여러분 기출 많이 풀어볼 필요 없어요. 짧게 3년, 최근 3년 평가원만 풀어보셔야 됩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선생님이 그 전에 교육청 문제도 풀라고 그랬지만 지금 이제 2달 남은 시점에서 기출 처음 들어가는 친구들이 교육청, 그다음에 평가원 모든 걸 풀면 문제가 너무 많아요. 너무 많으니까 기본적으로 지금 시점에서는 최소 3개년, 뭐 최대 4개년도 괜찮아요. 최소 3개년, 6월, 9월 수능 이 3개만. 아셨죠? 그래서 정확히 분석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기출까지 끝난 친구들은 이제 실전 모의고사 다양한 문제들 통해서 시간 압박 따지면서 파이널 실전 연습하시고, 그리고 문제에 접근할 때마다, 그럼 이제 실전 연습이 되면 어떻다는 거예요? 모의고사 형식으로 실전 연습을 하다 보면 문제 틀릴 때마다 아, 이 부분은 내가 개념이 약하다. 그럼 그 개념이 약한 부분 빨리 다시 정리하는 거고, 두 번째는 계속 고민하는 거예요. 주어진 시간 안에 어떻게 보다 효율적으로 문제에 접근할 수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 번째는 그걸 계속 고민하는 거예요. 효율적으로 접근할 두 번째는 실수 줄이는 거예요. 여러분 실수도 이제 실력입니다. 선생님이 현장에서 강의하면서 이제 모의고사 이제 파이널, 선생님도 이제 현장 강의에서 파이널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모의고사 풀어보면 이제 먼저 풀게 시간을 줍니다. 그 다음에 해설 강의하기 전에 쉬는 시간에 학생들 푼 거 보면 너무너무 답답한 게 학생들이 이제 오답 정리한 걸 보잖아요. 스스로 한 걸 보면 일단 뭐 한 세 문제를 틀렸다. 그러면 예를 들어 3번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자기 혼자 스스로 오답 정리한 다음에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건 뭐죠? 이거죠. 아! 실수.
근데 언제까지 실수합니다? 합니까? 이런 패턴을 가진 학생들은 이게 계속 반복이 돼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경제만 이럴까요? <clears throat> 사회탐구만 이럴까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실수는 국영수 모든 과목에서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경제뿐만 아니라 사회탐구뿐만 아니라 국영수 모든 과목에서 파이널 연습을 하시면서 실수를 줄인다는 생각만 하셔도 모든 과목 등급이 하나씩 올라갈 수 있어요. 두 가지. 파이널 모의고사 등을 통해서 실전 연습을 통해 다양한 문제들에 접근하는 거. 그래야지만 좀 더 사고력이 넓어지고 그리고 신유형 문제가 나와도 당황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 그쵸? 지금 개념만 파는 건 아니에요. 이제 특히 경제 파트는 문제 위주로 접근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은. 그리고 못 줄이자, 실수 줄이자. 실수만 줄여도 여러분 등급 합이 5등급이 줄어들 수 있다는 거. 아셨죠? 그래서 요 정도로만 좀 당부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마 앞으로 마지막 두 달 남은 이제 수능까지 두 달 남은 시점에서 좀 마음도 조급하고 과연 어떻게 공부할지 많이 고민할 텐데 지금은 이렇게 공부하는 게 맞습니다. 아셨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9월 모의평가 해설 강의 딱 바로 들어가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 총평 끝까지 수강하신 친구들은 해설 강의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럼 선생님은 강의 준비하고 여러분 기다리고 있도록 할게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